아, 남정네 목소리 월드컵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여러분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. 시작할게요. 널 처음 본 순간부터 너는 내 사람이었어. 졌다. 아, 졌다. 아, 졌다. 졌다. 아, 하기 싫어지네. 졌다. 좋더. 아, 졌다냐. 아니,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겨? 여러분 아니, 이거 어떻게 겨? <laughs> 진짜. 아니 요즘, 요즘 남자분들이 목소리가 너무 좋아 잠깐만, 사람이다 그러나? 안타거든요, 맨날 이제 가정적인 남자라서 어이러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, 사람들이 장난 아닌데? 근데 이게 비빌 수가 없는데, 이거? 아니, 목소리가 너무 좋다, 진짜로 자기야 똑같은 손이다 <laughs> 어, 뭐야? 어? 똑같은 분인데 뭐야? 이거 어, 왜목소리 좋은 분들은 복제를 하시나 어, 그러면은 제가 간단하게 약간 부드럽다, 담임님은 뭐, 이런 거? 음아 여러분 알았어 <laughs> 여러분 이거 목소리 좋게 하는 법을 알았어 저는 이게 좀졸삭촐싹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분들은 말할 때 차분하게 이잘 때처럼 말씀을 하시네 질수 없지 자 갑니다 <laughs> 저 여러분 요로... <laughs> 나는 그냥 촐싹될래아 저는 그냥 촐싹되겠습니다 <laughs> 자기야 일어났어. 왜기뭐 자기야 파트야 그냥 죄다 박이하네 아니 나도 자기야 좀 너무 <laughs> 못하겠다 네 마음에 사랑의 벅겨? 음.. 남자 목소리도 약간 공기반이 들어가게 되는구나 약간 그 공기 살짝 들어가면서 하는 그 느낌이 있구나 아 저..나도 연습은 해볼까? 아니야..아.. 그, 어, 왜 아또 목소리 할땐 자기감이 안 드는데 남자 목소리 하니까 왜 자기감이 들지? 저부터 자기야 하시겠지? 네가 처음 만난 거 기억해? 아니요 원피스 입고 나왔잖아. 제가 원피스 를 입었다고요? 아, 는데 제가요? 근데 왜 에코 넣으세요? 저도 에코 왜 입고, 입고 나왔다. 와. 또또또또 예. 또, 또, 또 제작자님 또또또내거안나오만해 봐. 내거안 나오면 여기 다가 싫어요 누를 거예요. 저내거 보러 온 거예요. 이선 님. 저기야. 저기야. 꼼쪽이 하나 서비스 해줄 거야. 저기야. 못 났나? 왜? 잖아 깜짝 놀랐네. 봐봐, 이거 있네. 마이크 이렇게 가까이 와가지고, 꾸누. 자기야. 이렇게 하는 그 특유의 그게 있네. 남성분들의. 음, 뭐 들었지? 윤초코님 들어볼게요. 아? 어? 들어본? 아이 못. 어이, 못... 어. 아, 들었어요. 자기야이에. 왜 자기야? 왜 불렀어? 어? 아, 스리다 자기야가 미안하지. 되게 유명하네. 그래서 어 마키님 이거 나온다 이거 이거 내가 50% 확률로 내가 걸렸구나 어메 진짜 어메 내가 걸렸네 야, 내가 안 걸렸다 야자 여러분 저저 고막 씻고 와도 될까요 여러분? 제대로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제가 자기야 하는 게 없을 건데 뭐지? 트위치 진짜 빠르네요 근데 트위치 빠르죠 아, 유튜브는 왜 이런지 나도 잘 모르겠다 실망이야 용주야 정말로 저 끔찍한 소리 뭐야 용주야 용주야 트위치 뭐라고? 용주야 다른 분들은 자기야 자기야 하는데 넌 뭐야? 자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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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기야 자기야 트위치 진짜 빠르네 근데 트위치 빠르죠? 아, 유튜브는 왜 이런지 나도 잘 모르겠다 <laughs> 너는 왜 그리고 배경화면이 졌다는 거야? 너왜 배경화면 졌다는 거야 용주야 그럼 너왜왜 무슨 이 웃고 있는 거야 너좀우 <laughs> 오더쿠에다 좀 이상해 보이잖아 용주야 괜찮아요 마키님한텐 잘자요 다 있어요, 오우! 크크. u c 이이 k h 이 please. Tinky, l i n k 2 o r 2 n p 2 s s 2 a c h 2 l l s a m 2 i beating Jumay. Take a b o 님 k a 님 d e a 님, y p 님 l e them, e a 괜찮아, 괜찮아 괜찮아. 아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아직...

너도 20등권이야. 근데 <laughs> 내, 내 뒤에 하나 세 명이 나 있어.